그런 거 하면
그리고 저는 물도 멋있게 먹는 거 그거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.
아, 물도 멋있게 드세요?
아, 물도?
한번 보여주세요.
물도 예를 들어서 세 곡하고 마실 거, 한 곡하고 마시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. 내가 늘 여기 멘트할 때 마시던 거를 노래 중간에 마셔야 되는 상황이 온단 말이야.
진짜 죽을 것 같아. 있어요.
무슨
맞아요. 예, 알죠,
아,
말인지 알죠?
알죠.
노래 중간에 아 이거 한번 마셔야 돼.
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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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삑사리 난다. 이거 지금 안 먹으면 삑사리 난다.
그죠, 성대가 다 말라서.
그거를 중간에 우리가 춤을 추거나 어디 동선 이동하면서 앞에 있는 물을 잽싸게 낚아가지고
아, 알아?
와, 나 기억났어. 아니, 내가 그때 진짜 깜짝 놀란 게 승훈이 형이 그 약간 좀 프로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야, 이 순간에?
예. 어. 어.
아, 정말?
했던 게 아이에 때 이제 제 파트가 끝나고 빡 하고 뭐 이렇게 뭐 진우 형 거 이렇게
어, 맞아, 맞아. 아, 있지, 있지.
그지, 어.
승훈이 형이 여기서 진짜 이렇게 가더라고.
<laughs> 아, 이게 그 뭐냐면은 이렇게 있으면은 착착 하나도 안 미안해 에.
어, 저는 몰랐어. 그러니까 아예 그러니까 아예
착착 하나도 안 미안해 에.
그러니까 아예
착착 하나도 안 미안해 에.
그랬어? 예,
착 하나도 안 미안해 에. 특히 뭐 공호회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제 저희가 크게 안무가
예.
퍼지고, 진짜?
없잖아요. Hands up, hands up 하고 물을 자연스럽게 퇴장시키는 게 중요합니다. Hands up, hands up, hands up.
아, 먼저 그거
아예 물을 밖으로 보내버려요.
예.
맞아, 맞아, 맞아.
어,
괜히 어줍지 않게 놓지 않고 밖으로
야.
아예 그냥.
야, 뭐.
퇴장시켜버립니다.